자, 세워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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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차, 아이고, 안 되네. 박수를 한번 쳐야 돼, 박수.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헐, 세워져라, 여차. 아이고, 이거는 웃으면서 박수를 쳐야 세워질 것 같아요. 웃으면서. 자, 자, 여러분의 박수와 웃음의 기를 받아서 다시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자, 헐, 세워져라, 여차, 여차, 차. 오, 아, 아, 역시 박수와 웃음의 기를 받으니까 이게 밧줄도 세워지네요. 예, 여기 컵이 하나 있습니다. 컵. 빈 컵이에요. 이 빈 컵에다가 물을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진짜 물이에요, 진짜 물. 자, 여기다가 물을 헐! 자, 물을 부었어요. 이 컵 속의 물을 제가 손바닥으로 빨아서 한번 없애보겠습니다. 헐! 역차! 차! 아이고, 안 없어지네. 또 한바탕 웃으면서 박수를 쳐야 돼. 웃으면서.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차! 역차! 같이 기합 한번 주세요. 예차! 오, 오, 컵 속의 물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예, 여기 밧줄이 있습니다. 이 밧줄이 있는데 이 밧줄을 반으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반으로. 예, 제가 자르면은 거짓이라고 그러니까 누가 한번 잘라주시겠어요? 자, 싹둑 잘라주세요. 자, 싹둑. 옳지. 예, 잘랐습니다. 자, 여기 다른 밧줄을 꼭 묶겠습니다. 자, 지금 반으로 매듭이 묶였어요. 한번 잡아보세요. 자, 한번 당겨봐. 잘 묶였나? 자, 예. 단단히 지금 묶여 있어요. 이제 놓으시고. 자, 이 반으로 묶인 매듭을 제가 한번 손으로 살짝 만져서 없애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반으로 묶인 매듭이 우리 남한과 북한을 반으로 갈라놓은 휴전선이다 생각을 하고 제가 이 매듭을 없애면 머지않아 이 못된 휴전선이 사라지고 남북 통일이 될 겁니다. 통일이 되라는 마음으로 한번 없애보겠습니다. 자, 여차!
아이고, 안 되네. 통일이 어떻게 혼자만의 마음으로 되겠어요? 우리 온 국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통일을 바라고 염원할 때 그때 통일이 될 겁니다. 자, 우리 모두 통일이 되라는 마음으로 크게 박수치면서 웃으면서 박수. 네. 자, 우리 온 국민의 힘을 받아서 한번 없애보겠습니다. 어이, 여치, 여자 박수! 이차! 어허, 어, 매듭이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앞으로 머지않아 곧게 휴전선이 사라지고 남북 통일이 될 것 같습니다. 박수!
아, 박수, 박수, 박수.
자, 여기 부채가 있습니다. 이 부채는 웃는다든가 칭찬을 한다든가 좋은 말, 긍정적인 말을 하면은 활짝 펴지고 나쁜 말, 부정적인 말을 하면은 찢어져 버리는 부채예요. 한번 볼까요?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이쁘다, 헛! 이렇게 펴집니다. 그런데 에이 나쁜 놈, 에이 싸가지 없는 놈, 헛! 오, 찢어져, 찢어져. 오, 자, 우리 어르신 뭐라고 한 말씀 해보세요. 이뻐 나뻐? 어이구 이쁘다. 예, 우리 어르신이 너무 이쁘시니까 마음도 이쁘시네. 자, 이쁘다고 그랬어요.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어, 이쁘다고 그러니까 싹 펴져. 자, 우리 어린이 뭐라고 한 말씀. 이뻐 나뻐? 이쁘다? 어, 우리 어린이도 이쁘게 생겨서 이쁘다고 그랬어요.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어, 이쁘다고 그러니까 그래. 자, 우리 어르신도 뭐라고 한 말씀. 나쁘다? 어, 나쁘다고 그랬어. 나쁘다. 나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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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다. 오, 이렇게 하찮은 부채도 좋은 말, 긍정적인 말을 하니까 활짝 펴져요. 에, 특히 우리 여기 오신 여러분들 늘 좋은 말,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시길 바라면서 특히 우리 어린이들, 어린이들한테는, 자라나는 어린이들한테는 좋은 말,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해주면 나중에 좋은 사람, 착한 사람, 훌륭한 사람이 됩니다. 자, 우리 어린이들 위해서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자, 여기 통이 하나 있어요. 통이 있는데, 자, 이 통에서, 자, 후, 차, 아무것도 없어요. 훗, 훗. 자, 파란 수건이 하나 있어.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올까요? 이렇게.
저, 오, 계란이 나왔어. 계란이. 어, 계란. 자, 여기 계란이죠? 계란을 통 속에다 넣습니다. 자, 아무것도 없어요. 뚜껑을 덮고. 자, 계란이 뭘로 변할까요? 변하라, 변하라, 변하라. 그렇죠! 박수를 한번 주세요. 이차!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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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뭐가 나왔어요? 뭘까요? 오, 오, 새가 한 마리 나왔네. 에, 여기 보따리도 하나 나왔어요. 자, 어이, 어이, 그, 빨간색도 나오고, 자, 또, 저, 어, 청색도 나오고, 또, 안 나오네. 박수를 또 한번 쳐요. 이왕이면 웃으면서. <laughs> 자, 헛, 헤이, 저, 오, 노란색, 정색, 빨간색, 녹색, 네 가지 색깔 나왔어요. 조선시대 남인, 북인, 노론, 소론 이란 사색 당파가 있었어요. 이 당파 싸움 때문에 우리나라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요즘에도 야당 여당 많이 싸우고, 그래서 야당 여당 싸우지 말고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한마음 한뜻으로 정치 잘 해보라는 의미로 이 네 가지 떨어져 있는 색을 하나로